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정보가 가득한 보상스토리 김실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코로나 어떻게 잘 겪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잘 피해 다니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오늘은 제가 질문을 하나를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바탕으로 좀 이런저런 얘기들을 좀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어떤 질문이냐면 내용이 이래요. 안녕하세요. 하나 물어볼게요. 팔 대 이로 판정이 났는데 과실 얘기하는 건가 보죠? 내가 팔, 상대방 이. 그러니까 질문하신 분 본인 과실이 팔십 퍼센트인 것 같아요. 삼 주 진단을 받고 입원 후 보험사는 백오십만 원을 얘기하고 있고 나는 사백만 원. 근데 합의가 잘 안 돼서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궁금해서요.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거든요. 일단 과실이 팔십 퍼센트면은 산출되는 합의금은 제가 지난번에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나머지는 향후 치료비예요. 지금 보험사는 백오십만 원을 제시를 하고 있어요. 뭐 사고 규모나 뭐 이런 것들도 없고 진단이 그냥 삼 주 진단이라고만 돼 있는데 뭘로 삼 주 진단인지도 제가 사실 잘 모르겠고 입원을 며칠을 하셨는지 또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얼마나 다친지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 안에는. 그러면은 그냥 삼 주 염자 진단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입원을 했다고 하더라도 과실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합의금이 예를 들어서 오백이 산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팔십 퍼센트를 상계하면은 백만 원 남잖아요. 여기에다 치료비에 팔십 퍼센트 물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산출되는 합의금이 없는 거예요. 이분은 그냥 향후 치료비만 보험사에서 지금 백오십만 원 주겠다고 하고 있는 거고, 이분은 아, 난 이거저거 다 모르겠고 그냥 사백만 원만 줘. 그럼 합의할게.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과실 팔십 퍼센트면 엄청 높은 거예요. 그럼 디스크 진단을 받았다. 근데 디스크도 마찬가지로 과실상계 하거든요. 과실상계하고 나면은 남는 게 없어요. 과실 팔십 퍼센트면. 그러니까 합의금은 없어요. 그럼 향후 치료비 정도 남을 텐데 디스크 보통 향후 치료비 주는 금액이 한 이백, 삼백 정도 되죠. 보통. 그래도 사백이 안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고민이 되는 게 뭐냐면 이분 피해자는 얼마나 다쳤냐라는 문제거든요. 보통은 이제 가해자분보다 피해자분이 더 많이 다치니까. 근데 피해자분한테도 분명히 가해자분이 합의금 사백만 원 받아갔다라는 부분이 통보가 될 거란 말이에요. 보험사에서. 그러면 이 피해자는 무슨 생각을 할까? 과실 이십 퍼센트인 나는 합의금을 얼마를 받아야 되느냐. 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보험사에서도 그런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단 말이죠. 모르겠어요. 이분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추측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해보고 있는데 또 모르죠. 이제 소득이, 여기 소득에 대한 정보도 없으니까 뭐 소득이 뭐 월 한 일억씩 버시는 분인지, 그래서 입원을 하는 바람에 휴업손해가 뭐 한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발생을 하신 건지, 그러면은 사실 과실상계 팔십 퍼센트 한다고 하더라도 이천만 원에 팔십 퍼센트면은 이팔 십육, 천육백만 원이 상계가 되니까 사백만 원 되거든요. 이렇게 고소득자이시면은 가능할 수도 있는 얘기죠. 사백만 원. 근데 아무런 정보가 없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저희가 합의금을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될 정보가 굉장히 많은데, 소득도 알아야 되고 뭐 아무튼 뭐 이런 부분들. 근데 이런 정보들을 아무것도 안 주시고 그냥 합의금 삼백만 원이면 적당할까요? 합의금 이백만 원이면 적당할까요? 뭐 보험사에서 뭐 백만 원 준다 그러는데 이 정도 받으면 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고 계세요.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아무도 모른다, 며느리도 모른다, 저도 모른다. 왜냐면 알아야 될 정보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우리 일반 이렇게 염자 진단을 받으신 사건들 같은 경우는 합의금 대부분이 향후 치료비예요. 합의금은 산정되는 게 뭐 백만 원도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나머지는 다 향후 치료비인데, 사실 이 향후 치료비 백만 원 산정할지 이백만 원 산정할지 삼백만 원 산정할지, 이거는 피해자가 어느 정도 규모의 사고가 났고 얼마나 다쳤고 또 뭐 치료를 그동안 어떻게 받아왔고 앞으로 치료를 어떻게 받아야 되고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저희가 뭐 예상을 하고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저희들도 모른다. 근데 이 내용만 가지고 놓고 봤을 때 이분이 엄청난 고소득자라면 가능하겠죠? 월 소득이 오천 정도가 된다고 한다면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봐도 염자 사건 같은 경우는 답이 없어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도 과실이 팔십 퍼센트임에도 불구하고 보험사에서 지금 백오십만 원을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른 사건들하고 거의 비슷한 금액의 합의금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염자 사건 향후 치료비 같은 경우는 답이 없다. 말 그대로 이제 보험사가 주고 싶으면 주는 거고 주기 싫으면 끝까지 버티는 게 또 향후 치료비니까요. 오늘 이런 질문이 좀 한번 올라와 가지고 과실하고 또 향후 치료비하고 이런 관계들에 대해서도 조금 이해를 시켜드리고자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